약간 재충전이 필요할 것 같아.
근데 설인데 텅텅 비었지? 이미 내려갈 사람들은 다 내려가서 그러나? 하긴 지금 이 시간에는 어디 도착해 있어야 되는 거잖아, 그치?
그치?
한국이었으면 벌써 어제 새벽에 도착해서 떡국 먹고 있어야 돼, 지금.
안 써 이거.
잃어버리면 안 돼.
괜히 용량 낭비.
즐겁게 여행해봐요, 여러분.
네, 안녕하세요. 타이완 부부입니다. 오늘 저희가 연휴를 맞아서 지금 놀러 가고 있고요. 최근에 한국 방송에서 찍었던 곳이라 가서 한번 저희가 진짜 맛있는지도 한번 보고 그 지역에 또 놀거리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. 오늘 저만 가는 게 아니고 여기 저랑 새 바나나들 이렇게 같이 가볼게요. 오늘의 컨셉은 그냥 뭐 먹고 놀고. 지금 사실 가다 중간에 잠깐 멈췄고요. 여기가 타이안 부우취라고 한국으로 치면 휴게소 같은 데죠. 벌써 사람들이 좀 많은 게 느껴지네요. 화장실 막 줄도 서 있고 목적지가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아서 일단 슬슬 또 출발해 볼게요. 자, 영상 보기 전에 뭐가 제일 중요하지?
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.
그리고 뭐 다 눌러주세요. 저기가 그 타이안 부우취인데 옆에 스타벅스도 있고 여기 지하에 세븐도 있고 여기가 지금 주차장, 여기도 주차장, 쪽에 있는 주차장에 또 사람들이 가득 차 있어 엄청 많아요. 확실히 명절은 명절인 것 같아요. 다들 어디 놀러 가느라고. 걱정이다. 우리 간데도 사람 많을까봐. 나 모자 작은 거 쓰니까 머리 커 보이잖아. 뭐가 딱 맞아. <laughs> 머리 치수 재는 것도 아니고. 네, 일단 드디어 도착했고요. 제가 운전해서 타이중 온 건 처음이거든요. 이렇게 주차하기 힘들지 몰랐어요. 아예 길에 차가 그냥 가득 꽉 차 있어가지고 주차할 자리가 하나도 없어. 겨우겨우 주차 자리 하나 찾아가지고 힘들게 됐고요. 길에는 사람은 그렇게 많이 없네, 생각보다. 차들이 다 누구 차인지 모르겠어. 시간이 점심시간이거든. 저희가 찾아온 집이 하나 있어서 거기부터 가볼게요. 얼마 전에 한국 방송에 나왔던 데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아까 내려줘가지고 먼저 줄 서고 있어요. 바나나 줄. 아까 내려줬는데 왜 니들이 아직도 제일 뒤야? <laughs>
여기 안에서 먹을 사람들은 이렇게 줄을 서야 한대요.
오늘 저희가 온 곳은 싱샨이라는 곳이고요. 로완이라는 걸 팔더라고요. 아, 근데 줄이 너무 길어요. 겉에서 봤을 때는 무슨 약간 일본식 카페같이 생겼는데 두즈성호라는 곳에 나와서 굉장히 유명해졌어요. 그래서 한국 사람들도 많이 오고 대만 분들은 뭐 원래 많이 오시는 것 같고요. 내부를 살짝 봤는데 안 커요, 규모가. 그래서 지금 오래 기다리는 것 같아요. 타이중 날씨는 타이베이랑 비교해서 진짜 훨씬 좋고요. 타이베이 지금 비 오거든요. 전체적인 분위기는 타이베이랑 좀 달라요. 약간 밝아서 그런가? 좀 건물들도 좀 더 새 것 같고 비가 덜 와서 그런 것 같아요. 사진 찍는 바나나들. 여기 한국인 많이 온다고 한국어 적혀있어.
로우완 몇 개 시켜?
두 개, 두 개, 두 개씩 하는 거 어때요?
你好，请问那个韩国综艺节目拍完之后，韩国客人变多了吗？
很多。
很多。
对啊，对啊。
너 같은 애들 있으니까. 오, 미리 주문을 해놓으니까 진짜 빨리 나온다.
와.
아, 그런데 이게 매운 소스인가 보다. 이게 기본이고.
예의 바른 멍뭉이야. 식탁 예절 잘 배웠어.
이거 안 매운 거 맛있어.
맛있어? 헐, 뭐야?
맛있어? 의외인데?
헐, 진짜 맛있어. 왜냐면 겉은 엄청 바삭바삭한데 안에는 또 엄청 쫄깃해. 뭐라 약간 비계같이 생긴 것도 같고.
비주얼은 솔직히 좀 그렇게 좋진 않은데.
냄새 하나도 안 나. 진짜 의외지? 특이한 맛이지? 갈비만두 먹는 느낌이지 딱.
그러네.
근데 매운 게 그 한국 그 맵기는 아닌데 느끼함을 더 잡아주는 것 같아.
매운 게 더 나?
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?
그래요?
와, 형차이.
짱차이를 사랑하는 자의 표정과 극혐하는 자 분명한 차이가 나죠.
아, 너무 심하다.
아니 이렇게 둘이 먹어. 우리 여기다 샹차이 넣어 먹자.
어우. 만족 만족.
아, 고수가 있어야 돼.
참기름 국수 먹는 느낌인데? 따뜻한 참기름 국수야.
맛있어?
딱 언니가 말한 그 느낌이야.
너무 맛있어. 먹어봐.
나영이가 맛있다 그러면은 진짜 맛있나 보다.
그치?
뭔가 약간 익숙한 맛? 맛인데 근데 샹차이는 없어도 될 것 같은데? 난 이게 왜 짜장면 맛이라고 하는데 이게 면 안에 든 고기가 약간 짜장 베이스 같은 느낌이 나.
어떻게 이거 하나씩 더 시켜봐?
주문하러 간 사람 아직 안 왔는데 음식부터 왔어. 나 어떻게 너보다 음식이 먼저 오냐?
진짜 비주얼은 별로다.
뭔가 학교 앞에서 팔던 불량식품 같아.
어떻게 얼마야 이거 하나에?
45.
우리 아까 4개 시켰는데 180원 나왔어.
만족스러워요?
Not bad. 저 봐봐.
땅콩이도 만족스러워?
잘 봐야 돼. 이렇게 짱차 하나씩 들어있다고.
아, 이걸 왜 이제 한 거야?
근데 식초를 뿌리면 이게 더 맛있을 수가 있나?
달라요, 맛이 달라요.
와, 진짜 맛있어.
더 감칠맛 나.
응.
아, 진짜?
그래, 간장에 간장.
다르죠?
진짜 좀 다르다.
맛있지? 감칠맛이 확 살지?
식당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. 여기 벽 쪽에 이렇게 메뉴판이 있어요. 식당 규모가 별로 안 크죠. 대신에 엄청 빨리 빠지니까 그렇게 오래 줄 안 서셔도 될 거예요. 谢谢, 바이바이. 와. 저 타이중 첫 끼 어때? 첫 끼? Not bad?
성공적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완전 성공적.
그래? 성공적으로?
네.
아주 괜찮았어.
우리도 이미엔을 먹었다.
드디어 먹었다.
먹었다.
그래, 방송 탄 거 먹었다.
우리도 먹어봤다.
자, 일단 배가 덜 차긴 했는데 솔직히 근데 여기에 양이 많진 않아, 그지? 그러니까 방금 여기서 만약에 배를 채우겠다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한 면 3개는 더 시켰어야 돼. 그치?
성인 한 명당?
1인당.
인당 한 150원 정도는 먹어야 배가 찰 것 같아. 지금 살짝 에피타이저?
에피타이저.
타이중으로 오면 꼭 가봐야 되는 안과에 한번 가볼게요.
야, 왠지 노포 식당이 맛집들이 많을 것 같아. 봐봐. 엄청 있어 보이잖아.
길에서 테이블을 엄청 쫙 깔아놓고 드시네. 와, 줄 서가지고. 아, 이거 로보까오 집이네. 근데 로보까오는 보통 아침에 먹지 않나? 이게. 자, 그럼 안과 가기 전에 로보까오 하나 때리고 가는 걸로. 아, 안 되겠는데? 이거 누가?
끝났대.
경찰 부르겠다는데 지금 먹을 수 있는 거야? 직원들끼리 싸웠나봐.
직원들끼리 싸움 났나 봐. 지금 경찰 부르려고 하고. 일본 사람이 그거 만든 시장이래.
엄청 오래됐구나. 시장이 좀 오래돼 보이긴 한다. 아까 싸우시더니 진짜 경찰이 와버렸어요. 오, 이런. 경찰도 참 난감하겠다. 이런 거 뭐 어떡해. 장사가 얼마나 잘 됐으면은 계속 쌓고 있네. 사실 저희가 이런 노점에서 별로 많이 안 먹어봤거든요. 기회가 없어가지고 그동안 타이중까지 와가지고 먹어보네. 야, 이거 되게 비누 같지 않아? 빨래 비누 싸놓은 것 같아. 이 집이 되게 특이한 게 세트 메뉴가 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지금 로보까오랑 덴뿌라랑 계란이랑 미창 세트로 시켜서 먹어보려고요. 와, 많다.
위토가는 처음 먹어봐. 처음 먹어보지?
그러게.
140에 35, 175 나왔어.
야, 여기 물가 미쳤어.
175원밖에 안 된다고? 대박이다. 사실 이거 미창만 먹는 건 처음이야. 이게 원래 싸진 것만 먹어봤는데.
이게 매운 소스구나. 이제 알겠어. 이게 매운 로보가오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잖아.
나쁘지 않아. 엄청 쫀득쫀득해. 야, 이거 로보까오 이거는 그동안 먹던 거랑 좀 다르다. 더 무 같아.
위토가오 처음 먹어보거든? 호란을 원래 안 좋아해요. 진짜 맛있다.
호란이 훨씬 맛있다고?
응.
호란 그런 애 아닌데. 어?
그치? 우리가 아는 토란이 아니야.
이거네. 식감이 엄청난데 이거?
응. 넌 뭐가 더 맛있어? 나도 이거. 응.
로보까오가 괜찮은데 식감에서 너무 밀린다.
얘는 생긴 게 다르더라고. 다른 거냐 그랬더니 다른 거래.
아, 진짜?
그래서 그럼 얘도 하나 줘봐. 그래서 시킨 거야.
나랑 나유랑 갔으면 생각도 안 했을 텐데. 향은 어때?
향 진짜 맛있어.
깔끔해요, 그냥.
깔끔해? 한국인 입맛에 아주 좋아요. 야, 그래도 이 정도면 배가 좀 차지?
네.
네.
야, 근데 진짜 저렴하다.
어.
뭔가 그 도심 느낌이 타이베이랑 좀 다르긴 하네요. 확실히 조금 더 작고 건물도 조금 더 낮고 조금 더 소도시 느낌이 나긴 한 것 같아요. 물론 뭐 타이중도 큰 도시지만 상대적으로. 방금 두 끼 먹어봤는데 두 끼 해가지고 얼마나 왔지? 400원이면 진짜 <laughs> 타이베이에서 한 명 반 정도가 먹으면 끝나는 건데, 물론 이제 우리가 저렴한 걸 좀 먹긴 했지만 그래도 저렴한 그 메뉴들 중에서도 가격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 타이베이랑. 저 옆에 보여? 오른쪽에? 되게 특이하지? 엄청 큰 건물. 이게 타이중 쪼우팅이라고 약간 한국으로 치면 뭐 약간 주 건물? 이런 거, 연방 건물 같이. 근데 내부가 괜찮더라? 꽤 예쁘게 생겼어. 우리 아까 주차하기 진짜 힘들었던 거에 비해서 시내 사람 진짜 없다.
그니까요. 완전 <laughs> 명절이 아닌데 그냥.
사람이 아예 없는 것 같아 거의. 젠자랑 우체국의 콜라보. 아, 이게 색깔이 비슷하니까 해줬나 보다.
내가 봤을 때 여기서 누워있어도 차에 안 치일 것 같아.
뒤에 차 와요.
어, 치일 수도 있구나. 이 안과는 원래 꼭 와야 돼, 타이중에서.
아, 정말요?
근데 나영이도 눈 안 좋잖아, 그지?
맞아요.
너도 온 김에 눈 검사해봐.
한번 해보자. 혜진이도 안 좋지 별로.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. 야, 봐봐, 사람들 전부 다 검사 받으러 들어가는 거. 저기 보면은 하나투어 써져 있거든. 한국에서도 검사 받으러 왔잖아.
뭐야? 사람 이렇게 많아?
아니, 읽어봐, 여기 위에.
진짜 크지? 지금 저쪽에 줄 선 거거든?
에? 안과 가려고?
줄 선 거야. 어, 검사 받으러.
진짜?
엄청 유명한 안과라니까. 진짜 사람 말 못 믿더라. 1927년도라고? 진짜 오래됐다.
대박. 여기 보여? 1927.
야, 이러니까 눈을 얼마나 잘 보겠어. 얼른 가자. 검사 받자. 야, 내부 예쁘지 않냐 되게? 이게 파는 게 다 이제 눈에 좋은 거지. 약간 그 찰리와 초콜릿 공장 같아. 여기가 막 선물용 이런 거 팔다 보니까 가격이 좀 있는 것 같아. 야, 진짜 뭐 다 선물 세트네. 어, 야, 여기 곰돌이 쿠키인데? 아몬드 하나씩 안고 있어. 야, 이건 책 모양이다. 책 모양 초콜릿이랑 누가 이런 거 같아. 저 옆에는 아이스크림 파는, 아까 그 줄 선 사람들 있잖아. 다 아이스크림 사는 거야. 괜찮다.
아, 나 이런 거 못해. 다시 하는 거 못해.
다시 해봐, 다시 해봐. <laughs> 다시 해봐. 이거 아니면은 한번 해줘.
야, 한 번만 해줘, 한 번만. 한 번만 해줘라.
봐봐, 이거 케? 맞았는데. 뭐? <laughs> 티빅이 있네.
한 개에 한 컵씩 먹는 건가?
그런가 봐. 하나씩 빼서 이렇게 먹는.
여러 개 들었다, 언니야.
느낌이 나쁘진 않은데 좀 둘러보자 더. 어? 야, 핸드 워시야.
야, 이것도 괜찮다.
핸드 워시 되게 예쁘다.
핸드 워시?
어.
왜냐면 사실 저런 것들은 먹는 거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잖아.
맞아.
맞아.
진짜 신선해. 그 숲에 와 있는 느낌.
나쁘지 않.
그 백화점 향기.
향을 잘 못 맡긴 하나 봐.
그치?
나잉 이비인후과를 왔어야 되는데 안과가 아니고.
안과를 와버렸네.
안과가 아니라.
여기 이렇게 2층도 있는데 2층은 뭐 예약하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음식 같은 거 먹는. 뭐 1층만 해도 규모가 상당하네. 와, 진짜 두꺼워. 지금 보니까 초콜릿을 100g에 480원에 팔거든요. 나쁘진 않은데 저 지금 타이중 와가지고 넷이서 두 끼 먹었는데 한 200 얼마 나왔나?
500원.
나쁘지 않다. 그리고 한 덩어리를 먹어보는 걸로. 초콜릿을 26,000원어치를 샀다고?
끝.
샤넬 거야?
알려드려. 왜 이거 샹자오로 다 입었니?
아, 웃기게 생기긴 했나 보다. 아, 谢谢, 바이바이. 지금 쇼핑 다 끝내고 밖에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줄 서고 있거든요. 이게 맞는 건가 싶어요 지금. 그렇게 맛있나? 아니면 뭐 엄청 싼가? 뭐 둘 중 하나는 돼야 이 정도 사람이 설 건데, 그죠? 방금 한국 관광버스도 여기 뒤에 서가지고 이거 사러 왔더라고. 엄청나게 많아요 사람이.
자, 초콜릿을 보니까 <laughs> 초콜릿도 먹어야 될 것 같은 기분.
과자컵 빼고 초콜릿 하나 더 추가해.
아니야, 여기 왔으니까 여기 있는 걸 먹어야지. 맛있겠다.
台湾夫妇请加入我。
Hello.
바나나 올릴까? 바나나? 우리는 바나나 걸인 거야.
야, 우리 토핑 공짜로 올려줬다?
이거야? 어.
왜?
우리 쌍자 언니랑 우리 쌍자 올렸어.
하나당.
아. <laughs>
거봉이야, 거봉. 되게 신기한 맛이지, 그치?
진짜 거봉맛.
왜 거봉 맛이야?
어.
진짜 거봉맛.
응.
어때?
진짜 거봉이야.
특이하지? 아이고, 약간 느끼했지?
진짜 맛 신기하다.
그래, 뭔가 설명이 안 되지?
어떻게 이렇게 포도지? <laughs>
뭐였지? 우롱인가?
채관이 차. 얘도 뜨겁게 먹어도 맛있어.
나쁘지 않네. 쌉쌀하니.
그래서
한 사람당 한 맛 한 개씩 볼 수 있거든. 야, 4명 다 들어왔으면은 맛 4개 볼 수 있었을 것 같아.
아, 진짜.
아,
아쉽다.
땅콩이까지 5명.
응.
딴 거.
<laughs>
혜진아 어때? 기다릴만 해?
응.
이러니까 다들 줄 서나 보다. 얘가 뭐 엄청 큰 대도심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들이 밀집돼 있는 곳에 이런 강이 흐르는 곳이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그래도 자연이랑 같이 있다는 느낌 자체가 너무 건물만 있으면 좀 삭막하잖아요. 그죠?
아, 올라가.
언니.
아, 근데 지금 4시 한 반 정도 됐나? 벌써 좀 쌀쌀해진다. 타이중도 해 지니까는 좀 쌀쌀하네. 차인가 예술인가.
비 오면 어떻게 돼?
와, 뭐야 이거? 야, 이거 보니까 그냥 잘랐네 자기가. 아, 대박이다. 야, 여기 옆에 붙어있으니까 바나나가 하나도 안 튀고 되게 잘 어울려. 야, 여기서 하나 사진 찍을래?
어, 그래. 하나 찍자.
셋이서? 걸으면 걸을수록 드는 생각이 거리에 사람 이렇게 없는데 차 타고 온 사람들 도대체 어디 간 거야? 아, 다 타이중 사람들이야? 진짜 이해가 안 된다.
타이중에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다 같이 나온 거지.
아, 지금 마작 치고 있어. 마작.
그럴 확률밖에 없겠네.
저녁 맞아.
아니 진짜 과장 조금 보태가지고 이 길에 문 연 가게가 한 5%도 안 되는 것 같아. 그지? 다 닫혀 있어. 관광객 위주로 그런 장사하는 데가 아니면은 다 닫은 것 같아요 진짜. 일단 펑지안 어떤지 한번 봐봐야지. 보행자 신호등이 없어요. 차 신호만 있고 그냥 이거 보고 건너야 돼. 우리가 못 찾은 건가? 아 진짜. 아, 안 열었어. 사진 좀 봐봐. 와. 아니 여기가 제가 전에 한 몇 년 전에 왔다가 진짜 맛있게 먹은 일식집이거든요. 리뷰가 42,000개야. 근데 평점이 4.8점인가 그래요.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집인데 이미 먹어보기도 했고. 아, 구글에 분명히 연다 그랬는데. 그림 좀 봐봐 진짜. 와. 야, 그 오늘 며칠이지?
10일.
내일까지 쉬어. 좀 춥다 그지? 네, 예상치 못하게 식당이 닫아가지고 저녁은 좀 늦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일단 타이중 저희 여기까지 여행 1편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또 좀 이따가 뭐야 어두워졌어 이렇게. 좀 이따가 저녁에 펑자 야시장 한번 가볼게요. 사람 얼마나 많은지 봐보겠습니다.
안녕.
안녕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 안녕.
약간 익숙한 맛? 맛있다. 있습니다.
딴 데는 되게 올려놓으셨게 신선하네.